읽겠습니다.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죄악의 유혹의 길을 가는 가운데 반드시 막아서는 것이 있습니다. 그 막아섬에 순종하면 우리는 죄악에 물들어 살지 않게 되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무시하고 계속 직진하면 경고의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고 내 마음의 소리만 울려 퍼지게 됩니다. 결국 그 내 마음의 소리는 내 욕망을 따르는 삶이기 때문에 그 욕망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명심해야 될 바른 믿음 생활은 설교의 말씀을 나에게 하는 말씀으로 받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실까라고 생각하며 받으면 우리는 언제나 주의 그늘 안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인들의 삶을 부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흘러가는 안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결국 그들은 소멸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들의 운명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구 절에서 십 절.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오늘은 어제 거짓 교사들이 믿는 자들, 그 중에 초신자들을 유혹하는 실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들을 잘 깨달아 미혹되지 않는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거짓 교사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거짓 교사의 특징 중 하나는 진실이 없는 거짓된 허탄한 자랑의 말을 쉴 새 없이 내뱉는다는 겁니다. 그들이 내뱉는 말은 비현실적이며 망상에 가득한 말일 뿐입니다. 그들이 약속하는 것이 실현될 리는 전혀 없습니다. 대표적 한국의 대표적 이단인 신천지는 구원받을 사람 십사만 사천에 들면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열 고을을 지배할 권능을 준다고 합니다. 달란트의 비유를 그렇게 확대 적용한 겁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한 자에게 그에 상응하는 복을 허락한다는 말인데, 그것이 어떻게 요한계시록에 있는 구원받은 자 십사만 사천과 연관지어 그들만 구원받고 그들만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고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것은 이 십사만 사천은 절대적인 숫자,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라 상징적인 숫자인데 그들은 이 숫자도 실제 숫자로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황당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의 제자도 다 제쳐놓고 예수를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 박해받고 순교받는 사람들은 다 내팽개치고 신천지인만 구원한답니까? 기독교 역사가 이천 년이 넘었는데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목숨 걸고 신앙을 지켰는데 하나님이 그들은 너는 너네들은 됐어, 너네 잘못됐어, 신천지에 어? 그 이만희를 안 믿었기 때문에 너네는 안 돼 라고 신천지인만 구원한다는 것이 말이 되냐 이 말입니다. 정말 허탄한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들의 말을 따라가면 결국 모두 낭패를 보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그들의 허탄한 말을 간신히 이겨낸 자들은 거짓 교사의 두 번째 미끼, 두 번째 무기, 즉 육체의 정욕으로 그들을 미혹합니다. 십팔 절을 다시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이 거짓 교사들의 정체는 계속 말씀드린 대로 영지주의자들, 그 가운데 쾌락주의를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처음에 그들은 유창한 지식의 말로 거짓을 설파하지만 믿음의 성도들은 쉽게 그런 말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새 신자는, 초신자들은 상황이 다릅니다. 그들의 심령은 연약한 상태와 같아서 잘못만 하면, 잘못되면 시험들기 너무나 좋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이 붙들어주고 본인이 노력하면 말로 하는 시험은 어느 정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에 대한 공격은 쉽게 이겨내기 힘듭니다. 당시 로마 사회는 음란함이 사회를 휘감고 있었기에 그것을 이겨내기란 절대 쉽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고린도 전서 강해를 하면서 설명한 대로 고린도 지역 도시 중심에 신전이 있었고 거기서 매일 집단 성관계가 제사의 형태로 벌어졌기에 음란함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사회적 분위기였기에 그 정욕의 유혹은 더욱 파급력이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이야기, 같은 이야기지만 우리 기독교에서 동성애를 반대하고 동성 결혼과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라 하겠습니다. 사회가 성적으로 타락하면 그 죄로 넘어가는, 그 죄를 짓는 진입 장벽이 낮아지는 것이기에 죄로 나아가는 것이 어렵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들 그렇게 살기 때문입니다. 다들 죄를 짓고 다들 음란하게 사니까 그 음란의 죄를 짓는 게 그렇게 두렵지 않아요. 반대로 사회적 분위기가 엄숙하고 도덕적인 것을 추구한 사회라면 당연히 죄로 가는 장벽들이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회교 국가에 대해서는 죄에 대해 엄격하게 처단하고 그 죄에 대해서 엄청난 징벌을 구하니까 누구도 함부로 그 죄를 지으려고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을 따라 맘대로 할 수 있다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악으로 나아갑니다. 동성애 축제가 벌어지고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고 동성애 영화나 문학작품이 광범위하게 우리 사회를 지금 침투하고 있는데 그 후유증이 정말 감당하기 힘들어질 정도입니다. 결국 그 결과는 동성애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켄싱턴 거리는 좀비 거리로 유명합니다. 죽어도 죽지 않는 진짜 좀비, 영화 속에 있는 그런 좀비가 아니라 펜타닐이라는 신종 마약으로 인해 뇌가 기능을 상실해 죽은 사람처럼 돌아다니는 자들입니다. 주변에 그런 마약에 빠진 자들이 넘쳐나니 더욱 그런 자들이 그곳에 몰려오고 일반 사람들도 쉽게 그 유혹에 빠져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가 우리가 이런 어떤 동성애나 여러 가지 차별금지법이나 그런 것들의 목소리를 내야 하는 것들은 그렇게 사회를 지키기 위한 기본적인 조치라, 조치라 생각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자신이 유혹하는 초신자에게 자유를 약속하지만 정작 본인들은 멸망의 종으로서 죄의 노예 신분입니다. 우리들 또한 그들의 말에 속아 넘어가면 우리도 죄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십구 절을 여러분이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그들이 말하는 자유는 육체의 자유입니다. 육체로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으니 이것이 자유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영적 본질은 음란한 죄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약을 하며 마약을 함으로써 마약을 함, 마약을 하면 마약을 함으로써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마약의 노예가 되는 것이고, 성적인 범죄도 우리가 성적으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성적인 죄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처음에는 우리가 죄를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죄를 인격적인 존재로 여깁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의 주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가 우리를 좌지우지하며 우리를 결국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다시 베드로 사도는 배도자의 비참한 실상을 말함으로써 편지 수신자들에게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죄를 멀리했는데 다시 유혹에 빠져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의 형편은 처음보다 더 나빠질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구원받은 것이 취소된다고 해석하면 안 되는 구절입니다. 죄의 유혹에 끝까지 저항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인간이 같은 죄를 자꾸 같은 죄에 자꾸 빠지는 모습을 베드로 사도는 구약의 유명한 속담을 인용하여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clears throat> 만약 개가 자신이 먹다가 토한 그것을 다시 먹어, 먹고 돼지가 더러워서 깨끗한 물로 몸을 씻겼는데 씻기자마자 다시 더러운 구덩이에 가서 몸을 비비고 눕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실 것 같습니까? 정말 그들을 보며 참 더럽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그것이 당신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죄를 이겨내기도 하지만 은혜가 떨어지면 또 우리는 반복적으로 같은 죄를 짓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차라리 그런 자들은 주의 은혜를 몰랐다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리라. 여러분, 모르고 짓는 죄도 죄이지만 알고 짓는 죄는 주를 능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가 더 심하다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여러분 중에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예수 믿는 것 천천히 믿을 것 괜히 일찍 믿었네 하실 분은 없으시겠죠? 만약 내가 사는 도시에 적군이 쏜 미사일이 한 시간 후면 도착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다행히 비행기가 있어 비행기를 타면 죽음을 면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은 언제 비행기를 타시겠습니까? 비행기 출발하기 일 분 전에 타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아니면 비행기 문이 열리자마자 타시겠습니까? 아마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비행기 열리자마자 타려고 하실 것입니다. 죄를 생각하지 말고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부요함을 생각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자유롭다고 생각하겠지만 죄를 지으면 그때부터 죄가 우리를 좌지우지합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으면 그때부터 우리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고 언제 걸릴지 모르는 불안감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죄가 들어가, 드러나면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망신을 당하고 심하면 법적인 책임을 져야 하는 지경까지 나아갑니다. 예를 들어 아내 몰래 외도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엔 쾌락에 짜릿하고 육체가 원하는 것을 해서 좋겠지만 계속 아내를 속여야 하고 거짓말을 해야 하고 그러면서 언제 들킬지 모르며 걱정과 염려 속에 살면서 인간 수명이 줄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어느 연구조사에 따르면 외도를 할 때 받는 스트레스가 가족의 장래만큼이나 높다고 합니다. 그러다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정은 파탄나고 자녀들에게는 부끄러운 아버지가 되고 모든 관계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절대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벌이 무서워 죄를 짓지 않는다면 그것은 율법적인 신앙에 불과할 뿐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길로 나아가는 것이 바른 신앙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나아가고 죄 근처에는 나아가지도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 교사들의 허탄한 자랑의 말을 거부하고 그들이 유혹하는 육체의 정욕들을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우리에게 죄를 지을 때마다 우리가 죄의 종이 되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죄가 우리의 인생을 좌지우지한다는 이 사실을 명심하여 죄의 근처에도 나아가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의 자유와 또 주님이 주시는 그 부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